안녕하세요. 진여워터테라피 김여진입니다. 지금 오늘은 6월 21일 진여수 회원점 원장님들을 위해서 일요일 무료 교육 시간입니다. 우리 그 워터테라피 관리 방법은 일단 피부 열로 인한 피부 속 건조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. 피부 속 건조를 해결하다 보면 미용은 물론이고 우리가 불편해하는 부분들까지 많이 좋아지는데요. 제품 사용 설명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저희 고객이 오면 관리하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손님이 오면 탈의를 하고 나서 폼 클렌저로 가지고 세안을 해요. 그래서 손님한테 어떻게 안내를 하냐면 이 아이를 딱 한 번만 눌러서 가볍게 씻고 나오세요. 그러면 가볍게 씻고 나서 이제 미스트를 수산화를 뿌리게 해요. 그러면은 세안하고 남은 그 여분들의 이 수산화가 해결을 하니까 수산화 뿌릴 때 눈 뜨고 숨 들이쉬고 뿌려도 괜찮습니다. 그죠? 그렇게 해서 그리고 또 이제 거기다가 수소도 한 번 더 뿌리고 얼굴은 타올로 물기를 닦지 말고 토닥토닥 두드려 놓고 나오세요. 이렇게 해요. 그럼 손님이 세안을 다 하고 왔으니까 우린 바로 테크닉 들어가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기 관리로 가지고 릴렉스 시키고 목이랑 어깨 다 릴렉스 시키고 나서 딥클렌징 들어가는 과정이에요. 이렇게 효소로 된 딥클렌징 버블겔하고 수산화하고를 1대5 정도의 비율로 섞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한 번 눌러도 괜찮은데 두 번 정도, 세 번을 누르면 두 사람 정도 넉넉히 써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시계 방향으로만 돌리면 그 생크림처럼 이렇게 쫀득쫀득한 하얀 크림이 만들어져요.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되직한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얘를 좀 더 부어요. 수산화를 좀 더 부어서 계속 저으면, 자, 이렇게 계속 저으면은 이렇게 생크림처럼 쫀쫀한 거품이 만들어지죠. 그러면 이 거품을 얼굴에 이게 다 펴 바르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러빙을 해서 닦아내고 나면 피부 타입별에 따라서 트러블이 있거나 예민 피부들은 이렇게 잡아요. 프로폴리스는 우리가 앰플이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은 프로폴리스는 트러블 피부라든가 예민 피부 진정시키고 싶을 때 얘를 쓰고 나면 위에다 얘를 꼭 덧발라야 되고요. 센시카는 이렇게 둘이가 트러블 전용이에요. 그래서 아마 고객한테 추천할 때도 이렇게 두 가지는 세트로 추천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저 같은 피부, 노화 피부가 왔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펩타이드하고 프로폴리스하고 두 개를 가지고 관리가 들어가요. 이렇게 앰플 3개 중에 하나, 두 가지 정도를 선택을 해서 이제 이렇게 베이스로 펴 발라요. 펴 바르고 나서, 그리고 나서 팩을 해야 되겠죠? 화장솜에다가 저는 이렇게 4개에서 얼굴 크기에 따라서 5개 정도를 가지고 이게 긴 거 반 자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5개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요. 그러면 이게 purifying solution이잖아요. 이 아이 절반과 저는 이미 미리 섞어 놓고 써요. 이렇게 하양이 수소 이 아이하고 절반씩 섞어서 이렇게 잘박잘박하게 만들어 놓고요. 어느 피부가 샘플이 될지 모르니까 좀 넉넉히 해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때 이 아이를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마에서부터 붙이는데 눈은 안 붙여요. 다 붙여놓고 나서 마지막에 덜 적셔졌다. 마지막에 이렇게 다 붙이고 나면 마지막에 이 화장솜 하나를 가지고 하양이 수소만 가지고 눈을 덮어요. 이렇게 눈을 덮어주면은 눈 두둥이에는 화장품을 안 발라요. 그죠? 눈 두둥이에 화장품을 바르면 이게 다 눈으로 들어가서 관리 끝나고 나면 눈이 따갑거나 피곤해져요. 그래서 눈 둘레근에는 화장품을 안 바르고 이 아이로 이렇게 덮어서 아이패드로 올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밤에 잘 때 이 아이패드를 적셔서 눈을 덮고 자면 눈가 잔주름 예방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팩을 이렇게 하면 시간을 얼마나 두느냐. 시간은 그 트러블 정도에 따라서 좁쌀 트러블이 이게 타타타탁 났잖아요. 1시간 정도면 이렇게 내려다보면 없어요. 그렇게 잘 진정이 잘 돼요. 전 트러블 짜지 않아요. 절대 손님들도 여드름이라고 피부관리 병원 가서 짜지 말라고 해요. 짜면 그만큼의 자국이 남아요. 그렇게 해서 시간을 기다려주면서 이 아이를 이렇게 T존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마에서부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. 부어주면은 이렇게 뭔가 스며드는 느낌이 정말 기분 좋아요. 그러니까 뭔가 스며들면서 피부가 이렇게 조여드는 느낌? 이런 게 와요. 그래서 손님들이 이 느낌 너무 좋아요. 저도 받아보면 그 느낌이 정말 좋아요. 그렇게 해서 기다렸다가 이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우리가 복부 관리도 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목도 또 할 수 있고 두피 관리도 추가할 수 있고, 그리고 나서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요. 이렇게 이제 마무리할 때는 이 스킨을 쓰지 않고요. 이건 purifying solution이잖아요. 팩할 때는 이걸 썼었어요. 근데 마무리할 때는 제가 이게 두피라고 해놨잖아요. 두피 관리할 때 쓰는 건데 이렇게 해서 쓰면 좋아요. 그러니까는 purifying solution하고 펩타이드하고를 이렇게 반씩 섞어서 블렌딩 했어요. 이렇게 블렌딩한 이 앰플, 그러니까는 purifying 앰플이 된 거죠. 이걸 가지고 이거 걷어내고 나면 얘를 이렇게 좀 발라주는 거예요. 발라주고 나서 센시카 크림을 발라주면 여름에는 끈적이지 않고, 그러니까 고객의 만족도가 거의 뭐 100%예요. 딱 일어나면은 빨간 피부가 하얀 피부로 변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관리를 해줘야지 고객의 피부가 점점 점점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진여수 관리샵에서는 모델링이나 스쿠팩을 안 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화장솜에 적셔서 충분히 피부 속건조가 해결될 수 있는 수분크림을 쓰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요 시스템을 가지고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